아유, 들어줄만 하셨어요? 아유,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느려 터지는 노래는 딱 한 곡으로 족하네. 두 번 했다간 다 가겠다. <laughs> 그래도 수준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남아주시고. 어머나, 오늘은 불륜이 많이 오셨네. 이렇게 붙어 있으면 다 불륜이라고 우리 단장님이 그러더라고. 이게 좀 떨어져 있어야지 부부 같다고. 부부들은 절대로 안 붙어 있대. <laughs> 근데 이렇게 또 불륜이라서 그런가 그냥 다리들 다 꼬고 계셨네. 이게 다리 꼬고 계신 분들은 단장님이 그랬는데 어제 저녁에 하신 분들이래. <laughs> 다리 이렇게 벌리고 계신 분들은 그게 생각이 나서 빨리 들어오라고 벌리고 있는 거래. <laughs> 아이고, 근데 우리 단장님한테 많이 배워, 많이 배워. 제가 순진하게 생겼잖아요. 예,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게 그냥 뭐 물건 하나도 못 팔게 생겼고, 예, 거짓말 하나도 못하게 생겼잖아. 맞죠? 예. 이런 데서 쑥스러워서 사실 노래도 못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우리 단장님 만나가지고 그냥 발라당 훌러당 까져가지고 이런 얘기도 하잖아 지금. <laughs> 그래야. 그러면 이제 각설이로 나왔으니까 각설이 냄새 물씬 나는 거 나 소개 살지 소개도 제대로 못 받고 나와서 우리 단장님 물건만, 예? 복분자 내세우고서 물건만 실컷 팔고 그래. 나는 이제 물건 안 판다, 안 팔려. 야, 진짜 세상에 해도 해도 너무해. 그렇게 팔아 제끼냐. 좀 많이 좀, 예? 노래 좀 하고 좀, 예? 손님이 그냥 좀 뭐 좀 팔아라 그러면 그때 팔아야지. 예. 저는 그렇게 못해요. 나 하나도 안 팔을 거야. 앞에서 그렇게 팔아 제꼈는데 어떻게 내 양심이 있지 그런 거 팔 수 있겠어? 칫솔 가져와봐. 우스갯소리야. <laughs> 자, 삼태기 메들리가 10분짜리예요. 그거를 그냥 3분에 한번 끝내보려고 그래. 괜찮겠어요? 예, 삼태기 메들리 강병철과 삼태기 메들리 그거 오래간만에 듣는 거잖아요. 저기서 저렇게 시끄럽게 하루 종일 그랬는데 저럴 때는요 마플작전으로 다 가는 거야. <laughs> 시끄럽게 가는 거야. 자, 원하시는 분들만 박수 한 번만 주시고, 예, 이 노래는 내가 뒤에서 소개를 한번 받고 나올게요. 자, 음악 주세요. 이쁘고 깜찍하고 섹시한 복분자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아니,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나왔다고요. 예. 자.
네? 아니 내가 신호 보내면 그때 하는 거야. 내가 오늘 처음 만나가지고 이 지랄이야. <laughs> 다시 한번 갈게요. 에? 이게 그게 아니거든. 내가 3분은 한다고 그랬잖아. 내가 신호 보내면 그때 해요. 에? 다시 한번 음악 주세요. 미안해 오빠 언니들 다시 갈게요. 자, 이쁘고 섹시한 깜찍한 복분자 나와주세요. 아, 빨리 나와주세요. 예, 나가요 나가요. 나왔다고요. 이렇게 시작한다고요. 한상태기 유상태기 성상태기 연상태기 언제나 즐거운 상태기 매들 상태기 매들 상태기 매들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상태기도 더 드립니다. 강원도 백록산 양방천목 구정사 엉당리 친구사이 남자 떠나는 소리에 우사 그는데 단번지는 사누나 얄얄얄랄쇼 얄리얄리얄랄쇼 어라 어라 어야 오야 내야 어두간내 깐장이도 꾸고 아들이고 하느님은 무더워 아름다워 말고 오는 세월 당기는 김망수 살아가세. 돌려라. 끝난 줄 알았지? 또 간다. 또 가자. 쇼 헤이 쇼 쇼 아싸 쇼 장사도 분명히 만큼을 내고수 대통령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갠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갠다면 나 시집 가야지. 신받다 신받다 얼씨구 절씨구 지와자 정씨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받다. 박수! 기도하고 일어나 마대를 메고서 동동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갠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갠다면 나 시집 가야지. 신받다 신받다 얼씨구 절씨구 지와자 정씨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오빠 장가 가야지. 신받다 신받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참 집구석 끌어가기 참 힘들다 힘들어. 아까 사람 많았는데 이렇게 더 많아지니까 상당히 떨리고 상당히 할 맛이 그냥 아주 쭉쭉쭉쭉 생긴다 생겨 아주 그냥 오기를 더하고 싶은 거 있지 세상에. 예. 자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여러분들은 뭔가 좀 보려고 기다리시는데 그죠? 우리가 뭐 사람 많다고 안 하고 사람 적다고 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예. 오빠는 왜 대답 안 해? 언니는 대답했는데. <laughs> 예. 언니한테 잘해. 언니가 딱 보니까 예? 참 그 솜씨가 이게 생겼다. 예? 음식 솜씨. 예, 언니도 참 솜씨가 있게 생겼다. <laughs> 밤일.
<laughs> 사람마다 틀려. <laughs> 자, 그래서 요번에는 내가 이제 아끼고 아껴두고 잘 안 했던 건데 색소폰 한 곡 하려고. 이렇게 사람 많은데 내가 여기서 뭐 북치고 장구치고 염병 해봤자 뭔 큰 소득을 보겠다고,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그걸 하겠냐고. 예. 사실 나 진짜 여기서 여러분 뒤집어지게 할 수 있는 거 뭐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뭐 불티 뭐 황홀한 고백 뭐 아파트 이거 묶음 메들리 있어요. 그거 해놓고서 요거들 그 찢어진 것들 나오라 그래가지고 장구치기 하고서 하면요 확 뒤집어져, 뒤집어져. 그거 하고 나 혼자 해놓은 것도 있어. 소풍 같은 인생, 그 다음에 봄날에 살 거야, 그 다음에 타이틀, 이거 세 개 메들리를 딱 하면서 나 혼자 지랄하는 거 있어. 그걸로 딱 모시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진짜 떨려가지고 그거 했다가 내가 거기서 내가 덤블링도 하고 백덤블링도 하고 핸드스프링도 하고 예, 지랄 염병을 했는데 까딱하다 다칠 것 같아. 예, 그래서 그거 다 접어두고 성대모사 하나 하고 색소폰 하려고 하는데 괜찮겠어요? 이 정도면 후하지 뭐. 어차피 안 파는 건데 뭐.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은 성대모사 이 정도는 또 해줘야지 또 여러분들이 또 마음에 또 뭐가 좀 와닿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기왕이면은 좀 비싼 걸로 갑시다. 예, 뭐냐면은 1800cc 미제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소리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그거 한번 할까요? 그래, 한번 가자. 박수 쳐야지, 박수. 똑같잖아, 똑같잖아. 예? 예. 진짜 내 성대모사는 진짜 뭐 달인이다. 예. 참 인간 문화재다. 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예? 예. 진짜 비싼 거 한 번 더 해볼까? 이거는 백남봉 선생도 못했고 남봉 선생도 못했어. 이제 일개 각설이들은 아예 꿈도 못 꿔. 그게 뭐냐면 경주용 자동차 소리야. 그리고 뭐 자다가 되는 거 백고동 소리, 뭐 탱크, 탱크도 어려워. 예. 그리고 헬리콥터 소리, 뭐 이런 거, 예. 그런 거는 그냥 뭐 90cc 오토바이 소리, 헬리콥터 소리 이런 거는 그냥 자다가 된다, 자다가. 예. 그리고 좀 어려운 게 뭐냐면 발동기 이따시만한 거, 예, 피대로다가 이렇게 잡아 돌리는, 그런 발동기 소리는 나밖에 못해요. 뭐 탱크 소리 이런 건 나밖에 못해요. 근데 시간 관계상, 예, 아마 이거 더 했다가는 사람들 별로, 예, 그냥 너무 많이 와서 그냥 내가 사람이 치여 죽을 것 같아가지고, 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나 지금 일하기 싫어. 일하기 싫은데 이거 해가지고 사람들, 예, 벌떼처럼 모여가지고 그냥, 예, 나 치여 죽기는 싫어. 그러니까 그냥 경주용 자동차 소리 하나만 할게. 이 없죠? 불만 없죠? 괜찮아요?
오빠는 끝까지 대답 안 하네. 오빠는 저기 뭐가 고장났어? 어? 이렇게 목에 디스크 온 니하고 이렇게 저 목이 뻣뻣한 거야 도대체. 어. 근데 그래도 그렇지. 만족한다 그래. 아니, 하나 더 해라고 그래야지. 어. 하나 더 해? 어. 그런다고 내가 할 줄 알고? <laughs> 일단은 들어봐. 경주용 자동차 소리 한번 들어봐요. 예? 기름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미안해. <laughs> 근데 혹시 듣고 싶은 거 있으셔? 없지? 그럴 줄 알고 나 안 하려고 그래 이제. <laughs> 내 색소폰 어디 갔어? 색소폰. 색소폰 여기 있네. 아유, 단장님이라고 앞에다 보고도 꼼짝을 안 해네. 꼼짝을 안 해. 허리가 아파서. 색소폰 듣기 원하십니까? 예, 이렇게 합시다. 예, 지금 시간이 지금 1시간 넘었잖아. 이렇게 시간이 늦은 시간에는 너무 오래 하면 안 돼. 그죠? 예? 딱 한 곡만 할게요. 그리고 제일 어려운 곡. 제일 쉬운 것 같지만 제일 어려운 노래가 뭐냐면 안동역에서예요. 박설이도 이 노래 부르기 진짜 싫어해. 왜냐면 음이 높고 음폭이 막 굴곡이 심하고 그래서 진짜 부르기 싫어해. 근데 색소폰은 오죽하겠냐고. 근데 그거 한번 부르려고. 괜찮겠어요? 예, 그래요. 근데 이제 소득이 없다. 근데 엿 하나 팔아주면 안 될까? <laughs> 엿 샀어요? 엿 샀어? 그거 우리는 사실 그 엿이 아까 말씀 안 드려서 죄송해요. 유통기한이 3분이야. 3분 지나면 썩어. 그러니까 빨리 버리고 새로 하나 사는 게, 예, 신상에 해롭다. 아니 이롭다. 나 이렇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벌써 썩었잖아, 썩었잖아 벌써. 3분 지나가지고. 다 사가지고 팔아먹을 게 없네. 팔아먹을 게 없어. 야, <laughs> 그래도 그거, 그러면 이거 사주면 안 될까? 이거? 이거 내가 안 사도 돼. 아까 단장님이 얘기했는데 딱 그러더라고. 안 사도 돼. 뭐냐면은.